네, 안녕하세요. 카메라맨이다. 응봉이고요. 김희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가 좋아하는 스키비토일렛 피규어입니다. 바로 스피커맨, 카메라맨, 라지 스피커맨, 그리고 카메라맨, 타이탄 카메라맨, 타이탄 스피커맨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 블루베리 팔고 있거든? 있거든요. 그리고 저 이천도 샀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까쳐가지고 자리가 없습니다. 자, 자, 여기 이 층 생겼어요. 이제 가서 여기서 팔아볼게요. Oh my god! 여기 진짜 진짜 신기해요. 고조는 똑같고요. 와, 고소공포증. 아, 무서워. 한번 블루베리 팔게요. 어, 딸기, 블랙 사파이어, 샤인머스켓, 귤, 케이크, 파인애플, 그리고 블루베리입니다. 자, 지금 그, 지금 이렇게 천사가 났거든요? 저 이렇게 높습니다. 와, 고소공포증. 어, 무서워. 어. 저는 고소공포증 너무 있어요. 블루베리 탕후루 처음 보는데 한번 팔아볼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군요. 네, 한번 팔아볼게요. 네, 블루베리 탕후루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손님들 올라와서 사 먹어요. 그럼 모두 안녕!